1, 2, 3, 1, 2, 3, 1, 2, 3, 4, 1, 2, 3, 4, 1, 4, 3, 4, 1, 2, 3, 4, 1.
네, 같은 곡을 다르게 연주하는 같다연의 드러머 김상일입니다. 자, 우리 중급으로 가는 아주 몸부림, 네, grouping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오늘은 그 3grouping과 6grouping의 combination을 통해서 방금 보신 것 같이 좀 더 아주 좀 힘찬 그리고 박력 있는 어떤 소리를 만들어보는 그런 패턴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3그룹핑. 네, 지난 시간에 배웠죠? 예, 16비트 stroke에서 3개씩, 3개씩, 3개씩 나누어서 이렇게 그룹을 지어서 해나간 패턴. 오늘은 베이스 드럼까지 섞은 combination. 네, 이 패턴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16개 친 거죠. 네. 이거를 이렇게 3개씩 나눠서 이 패턴과 그 다음에 이제 6그룹핑. 네, 6grouping을 6개, 6개 이렇게 그룹을 진 다음에 4개 남는 것은 이제 뭐 각자 알아서 뭐 혹은 이렇게 하는데, 4개는 스트로크, 2개는 베이스드럼. 이렇게 하면 16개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걸 이제 묶어서 우리가 어떻게 이제 만들어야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여러 가지 창의적인 패턴들을 우리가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방금 보시는 것 같이 우선 3grouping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12개 쓰고, 그러면 이제 16비트 쓰니까 4개가 남겠죠. 4개가. 그죠? 그 다음에 6grouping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R, L, R, L, R, L 예. 그러면 또 12개겠죠? 그럼 이제 24개 한 거예요. 16비트 두 마디는 32비트가 되니까 24개를 했으니까 나머지 8개는 어떻게 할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끝내볼게요. 네, 이렇게. 자, 다시 12개, 12개, 8개 치면 32비트가 되니까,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딱 맞는 두 마디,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전혀 16비트 소리와는 전혀 다른 combination의, 예, 중급으로의 도약 되는 기폭제가 되겠죠. 그렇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3그룹핑을 통해서 만들어 12개, 12개만 만들어 볼 거예요. 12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넷, 넷. 네. 됐죠? 그 다음에 12개. 나머지는 아래, 아래 이렇게 섞어볼까요? 네. 중급 간다, 가, 이제. 자, 여기서 이제 그 리듬만. 이게 지금 두 마디 fill-in이니까 리듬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하시면 돼요. 너무 좀 현란하니까 간단한 리듬은 심플한 걸로. 가요! 이런 네, 솔로가 될 수 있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곡에다가 삽입해서 쓸 수도 있고 이런 패턴이 되겠죠. 네, 좀 더 가까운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3그룹핑. 3그룹핑 combination은 스네어 드럼과 베이스라 그랬죠? 몇 번 친다고? 12번. 그러니까 4개, 4개, 4개니까 3, 4, 10이잖아요. 네. 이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카운트하지 말고 그럼 리듬이 못 살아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네, 이 패턴이죠. 그 다음에 6그룹핑. 하나, 둘, 셋, 넷, 둘, 둘. 하나, 둘, 셋, 넷, 둘, 둘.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렇게 되겠죠. 천천히 묶어서 정리를 해보면 자, 보셨죠? 이렇게 3과 6, 예, 그룹핑. 이걸 또 이렇게 12개씩 잘라서 묶어서 다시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 보면 또 다른 우리만의 어떤 사운드도 만들 수 있고 연습하는 것도 좀 재미를 느끼면서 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될 수 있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하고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쾌한 그런 패턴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감사합니다.
1, 3, 1, 3, 4, 3, 4, 1, 4, 3, 1, 3, 4, 1, 3, 4, 1, 3, 4, 1, 3, 4, 4, 2, 3, 4, 1.